사랑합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합니다. 당신은 보면 볼수록 너무 아름답고 멋쟁입니다. 기나요? 다시요. 당신은 보면 볼수록 너무 아름답고 멋쟁이십니다. 예, 시작.
당신은 보면 볼수록 너무 아름답고 멋지십니다.
네, 보면 볼수록 너무 아름답고 멋쟁이. 할렐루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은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로 또 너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 한 번 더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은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로 또 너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할렐루야. 우리 대한민국 독립에 있어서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목숨을 바치고 끝까지 투쟁해서 위인과 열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유관순 열사가 되겠습니다. 한창 이쁘고 고운 나이인 17살에 혈혈단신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서 목숨까지 다 내던지며 많은 이들과 함께 3.1운동에 참여해서 만세를 외치다가 체포되어서 서대문 형무소에 잡혀가 온갖 고초를 겪고 끝내 독립을 보지 못한 채 대한민국의 위인이자 열사가 되었던 겁니다. 그 유관순 열사가 17살이라는 짧은 인생을 살았던 겁니다. 그러나 그녀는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었고 훌륭한 발자취를 남겼던 인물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의 인생은 짧았지만은 짧고 굵게 산 삶을 살아갔던 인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5장에 보면 인류 조상의 10사람이 나옵니다. 10사람 가운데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므두셀라 969세를 살았고 가장 짧게 산 사람이 에녹이 되겠지요. 365세를 살았던 겁니다. 그러면 10사람을 제가 한번 뽑아봤거든요. 아담이 930세, 그 다음에 셋이 912세, 에노스가 950세, 게난이 910세, 그 다음에 아할랄렐이 895세, 야렛이 962세, 에녹이 365세, 므두셀라가 969세, 라멕이 777세, 노아가 950세를 살았던 거예요. 거의 다 처음부터 900세를 살았는데 에녹은 365세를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오래 산 므두셀라가 에녹보다 604세를 더 살았던 겁니다. 이것을 오늘날로 이제 계산이 된다면 70세와 23세 비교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녹은 24세 짧은 인생을 산 사람과 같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에녹은 짧은 인생을 산 사람이지만 가치 있게 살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굵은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뭐라 그랬죠? 짧고 굵게 산 에녹. 이 말씀 가지고 말씀을 들을 때 큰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첫째로 짧고 굵게 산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던 겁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오늘 본문 22절에 보니까 므두셀라 낳은 후에 300년을 하나님과 뭐하며 동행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줄치시고요.
동행하여.
그 다음 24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뭐하더니 동행하더니 줄치시고요. 하나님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두 번이나 에녹은 하나님과 뭐 했다고요? 동행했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과 같이 걸어갔다는 말이거든요. 성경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떤 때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행한다 그랬고 어떤 때는 사람이 하나님을 따라간다고 말했는데 여기서는 뭐예요? 동행했다는 거죠. 같이 걸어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가는 것이나 따라가는 것은 상당한 거리감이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같이 간다고 하는 말은 완전히 하나가 되어 있는 관계를 말하는 거죠. 완전히 접근해서 완전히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는 상태를 동행한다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녹은 하나님과 같이 가는 삶을 살았다는 거지요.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먼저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 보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뭐하지요? 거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또 내가 하나님 안에 사는 생활, 즉 다시 말하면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을 내 안에 모시는 생활, 이것이 하나님과 하나 되는 생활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을 말하는 거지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하면은 하나님과 내가 의견이 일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상이 동일해야 한다는 거지요. 아모스 3장 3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의합하지 못한다고야 어찌 동행하려 하겠으며 그랬거든요. 그래서 두 사람의 의견이 맞아야 돼요? 틀려야 돼요? 맞아야 동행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과 내가 의견이 맞으려고 하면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하나님이 나의 의견에 따라 오시려고 해야 될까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될까요? 이론은 그렇지, 그죠? 왜 그럴까요? 한번 찾아볼게요. 빨리 찾아봅시다. 이사야 55장 8절과 9절 빨리 가봐요. 이사야 55장 8절 9절요.
찾으셨어요? 봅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이 같아요, 틀려요? 달라요. 또 길도 달라요. 이유가 있습니다. 9절이에요. 시작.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뭐예요? 높고 내 생각 너희 생각보다 뭐예요? 높다 그랬죠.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나보다 낫다 못하다. 낫다 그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사람과의 관계도 나보다 나은 사람을 따라가야 돼요? 나보다 못한 사람을 따라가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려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야 되고 하나님께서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이론은 맞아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부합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이게 문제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뭐냐면 이론하고 삶이 좀 달라, 그지요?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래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거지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관계가 이루어지면은 그때야 하나님이 계신 곳에 내가 있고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셔 주는 거예요. 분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망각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나만 생각하고 하나님 잊어버리는 일이 있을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한다 하면서도 실제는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에녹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에녹은 하나님 뜻에 맞추어 살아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에녹은 뭐냐면 오늘 여러분 이 세상에 누구와 동행하냐가 참 중요한 거예요. 동행자에 따라서 내가 행복할 수도 있고 뭐예요? 불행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가장 최고의 행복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가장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좋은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실 발자취를 밟겠네. 아멘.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정말로 에녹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셔서 여러분 인생이 정말로 짧고 굵은 그런 삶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짧고 굵게 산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뭐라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던 거죠. 그럼 빨리 찾아봅니다. 히브리서 11장 5절요. 히브리서 11장 5절 찾으셨어요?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기기 전에 하나님 뭐예요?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아니라. 아멘. 거기 언더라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은 언더라인을 치세요. 그럼 여기서 에녹에 대해 말하기를 두 가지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에 뭐예요? 올라갔다는 것과, 두 번째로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하나님 뭐 하는 자라고 증거를 받았지요? 기쁘시한 증거를 받았던 거죠. 여기에 에녹의 믿음이 얼마나 귀한가를 표현해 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에녹의 믿음은 어떻게 표현되었을까? 저자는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올라간 이유를 설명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잘 보셔야 돼요. 그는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는 뭐를 받았어요? 증거를 받은 거예요. 그래 무슨 말이냐면 에녹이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그가 세상에 살 때에 하나님을 뭐 하는 자였다고요? 기쁘시게 하는 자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을 경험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죽음을 보지 않고 데림을 받았다는 말씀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은 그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변화시키고 말씀의 지혜를 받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에녹의 믿음의 표현인 거예요. 여러분과 지금 믿음이 있다고 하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일까요? 아닐까요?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보세요. 그 뒤에 히브리서 11장 6절을 보세요. 6절. 거기 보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이 어떤 가능한지 설명하고 있지요. 여기 분명히 말합니다. 뭐가 없이는 하나님 뭐 하지 못한다?
믿음이 주시는
못한다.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하면 우리가 뭐가 있어야 된다?
믿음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가능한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뭐였다고요?
믿음이
믿음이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 이유를 우리가 믿어야 할 믿음의 내용이 두 가지가 설명됩니다. 6절에 보셔야 돼요. 하나는 하나님이 뭐 하시는 것을 믿어야 돼요? 계시는 것을 믿어야 돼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계신 걸 믿기 때문에 믿음의 생활을 하는 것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이 자기 뭐를 찾는 자에게 뭐를 주신다고요? 상 주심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믿는다면은 에녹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하나님이 계시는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의 상 주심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요? 못할까요? 기쁘시게 하는 거죠. 이것이 믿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말씀의 지배를 받으면서 자신을 변화시키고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복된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언제나 뭐냐면 하나님이 계신 것, 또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주심을 믿는 믿음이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근데 참 아쉬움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는 내가 뭐예요? 기뻐하는 것이 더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잖아요. 예를 듭시다. 우리가 기도할 때 대체로 내 뜻이 성취되고 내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하잖아요. 다시 말하면 나 좋도록 또 내가 기쁘도록 하지요. 근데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을 했던 겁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그럼 여러분과 제가 뭐냐면 이 땅에서 정말로 짧고 굵게 사는 삶을 살아가려면은 오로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역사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기뻐하고 내가 즐거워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에 그 자연이 뭐예요? 내가 기쁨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뭐냐면은 자신이 기쁨 속에 도취되어 살아간다는 이야기예요. 아니옵니다. 에녹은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갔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과 제가 정말로 이 땅에 살아갈 동안 에녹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짧고 굵게 산 에녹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삶이었던 겁니다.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삶이었던 거예요. 유다서를 가보십시다. 유다서 1장 14절 15절 가보세요. 유다서 1장 14절 15절요.
네, 봅니다. 시작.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거기 줄치고 넘어가시다. 예언하여 이르되, 거기 줄치시고, 그 다음에 시작. 보라, 주께서 수만의 기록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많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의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를 모여 정죄하라 하시나 하였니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 뭐냐면 에녹이 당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에녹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본절은 뭐냐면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주님의 재림에 관한 예언과 경고를 그 당시 인류에게 전했다고 하는 말씀을 여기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에녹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끝난 것이 아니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에녹이 살고 있는 그 시대는 뭐냐면 죄악의 관영이 범람했던 시대였던 겁니다. 평화롭고 살기 좋은 세상이 아니었던 거예요. 마치 죄악이 하늘에 사무칠 정도로 종말을 상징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던 겁니다. 그런 시기에 주님의 재림과 죄들에 대한 심판을 경종을 전했던 거죠. 그리고 오늘 여러분 제가 뭐냐면 지금 세상 돌아가는 걸 볼 때 뭐다? 말세다 이야기하죠. 그죠? 말세다. 그러면은 말세라고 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전해야 될까요? 전하지 말아야 될까요? 전해야 되는 거죠. 왜? 말세니까 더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에녹 같은 삶을 살아간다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기쁘게 하면서 그걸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만방에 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에녹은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전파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에녹이 경종한 주의 재림의 시기가 우리 가까이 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분명히 믿습니다. 다시 오심하고 하신 주님은 다시 오실 줄로 뭐예요? 믿습니다. 할렐루야. 분명히 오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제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 오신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복음 전하는 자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짧고 굵게 산 에녹은 최후의 순간이 아름다운 삶이었던 겁니다. 뭐라고요? 최후의 순간이 아름다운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창세기 5장에 보니까 거기 나오는 모든 사람이 다 죽었다 그랬거든요. 아담도 죽었고 셋도 죽었고 에노스도 죽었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오직 에녹에 대해서는 죽었다는 말이 없고 본문 24절에 봅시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뭐예요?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뭐예요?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죽었는데 에녹만은 죽었다는 말이 없고 하나님이 뭐 했어요? 데려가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에녹은 죽지 않고 하나님이 데려가셨다고 하는 걸 말씀하는데, 데려갔다고 하는 말은 죄송합니다, 디카라고 하는 말인데 옮겨갔다 그 말이에요. 그래 다시 말하면 산채로 옮겨갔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 에녹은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살아있는 채로 하나님께 옮겨갔다는 겁니다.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최초의 휴거, 우리가 말하는 승천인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에녹이 죽지 않고 산채로 하늘로 올라갔으니까 그 모습이 뭐예요? 아름다운 거예요. 한번 상상만 해보세요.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러니까 에녹이 승천하였던 사실은 뭐냐면 마치 거칠은 사막 중에 오아시스는 아름다운 역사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제가 마지막에 삶이 아름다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휴거당하면 제일 보기 좋겠지, 그죠? 여러분 제가 살아있을 때 주님 오시면 휴거당하잖아요, 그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죽어서 주님 앞에 가는 것이 더욱 중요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다가 믿음으로 죽을 때에 우리 삶은 아름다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그래서 에녹은 뭐냐면 비록 짧게 살았지만은 그의 마지막 최후가 너무나 아름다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살아오는 삶도 중요하지만은 마지막 순간의 죽음도 아름답기를 축복합니다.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도 뭐예요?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여러분과 제가 그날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 마칠게요. 에녹의 일생을 보면 하나님께 인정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뭐요? 동행하면서 하나님 뭐 했어요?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심판을 경고하다가 아름답게 하늘나라로 올라간 짧고 굵게 산 인생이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에녹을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짧고 굵게 산 에녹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선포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아름다운 최후의 순간으로 하늘나라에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